이어서 삼투현상, 어, 물의 수동성 또는 물의 확산 이렇게 얘기하는데, 지금 이, 어, 반투막 또는 선택적 투과성 막이라고 하는데, 용질은 통과시키지 못하고 물은 통과시킬 수 있는 막을 반투막 또는 선택적 투과성 막이라고 하는데, 어, 만약에 용질이 이동할 수 있다면 용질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겠죠. 그런데 용질이 이동하지 못하는데 물은 이동할 수 있다. 그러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. 어, 그래서 왼쪽의 수위가 낮아지고 오른쪽의 수위가 높아져서 대기압을 무시한다면 그 농도가 똑같아질 때까지 이동을 하겠죠. 어, 이제 확대된 그림인데, 그래서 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데, 그럼 이때 오른쪽에 있는 물 분자가 왼쪽으로 이동하냐? 할 수 있죠. 예, 스스로 분자 운동을 하기 때문에. 그런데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물의 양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하는 물의 양을 비교해 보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물 분자의 양이 더 많아서 전체적으로, 즉 외관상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셈이 되겠죠. 어, 짚신벌레의 경우에 이제 저장액의 환경에 놓이게 되면, 저장액의 환경에 놓이게 되면, 저장액이라는 것은 그 세포의 삼투압보다 더 낮은 삼투압을 갖는 용액을 저장액이라고 하는데, 쉽게 말하면 이 세포보다 더 낮은 농도의 용액. 그러면 이제 물이 확산, 다시 물에, 물이 삼투에 의해서 안으로 들어가겠죠. 그럼 이 녀석은 자신이 유지해야 되는 것보다 농도가 낮아지는데, 그럼 이 농도가 낮아진다고 해서 바깥쪽보다 농도가 더 낮아지지는 않는다. 여전히 농도가 낮아졌지만 바깥쪽보다는 더 높다. 그래서 이 녀석이 물을 내보내려고 할 때 그냥 내보내지 못하고, 수축포는 일종의 액포인데 그 수축포에다가 물을 집어넣습니다. 수축포에다가 물을 집어넣을 때도 삼투. 그래서 수축포의 그 활동에 의해서 물을 밖으로 내보내면서 이때 노폐물도 밖으로 내보낼 수 있죠. 그래서 짚신벌레와 같은 원생 동물에서 수축포가 삼투압을 조절하며 노폐물을 배출할 수 있는 것이죠. 어, 삼투 현상이 일어날 때 그 농도에 따라서 약간 현상이 다르게 일어나는데, 등장액은 농도가 같은 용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 농도가 같다라고 할 때 동물세포 들어오는 물분자의 수와 나가는 물분자의 수가 같다. 어, 그래서 외관상 변화가 없다. 지금 동물세포를 먼저 봅니다. 적혈구를 예를 들어서. 그럼 저장의 환경이 있으면 실은 이 그림이 더 깔끔해지려면 화살표가 밖으로, 안에서 밖으로 나가는 것도 있어야 되는데, 그럼 밖으로 나가는 것보다는 들어오는 게 더 많다. 그래서 외관상 물이 들어온다. 물이 계속 들어오게 되면 이 세포의 크기가 커지면서 결국 터지게 된다. 그래서 적혈구 터지는 것을 용혈이라고 하죠.
고장의 환경에 있을 때는 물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도 있고 들어오는 것도 있는데 빠져나가는 게 더 많다. 그래서 세포가 쪼그라든다. 위축된다. 동물세포였고요. 식물세포는 동물세포와 약간 다른데 어, 식물세포는 동물세포와 달리 세포벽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요, 요 선이 이 세포막이고 요 녀석이 세포벽인데 지금 이 그림에서는 <clears throat> 어,